근데 요즘 같은 이 전문직 전성시대에 마사회 입사를 좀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저도 밖에서 개고양이 동물병원에서 한 3, 4년 정도 근무를 하다 입사를 했고, 처음에 이제 개원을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개원은 결국엔 사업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싶어서 마사회 지원을 했고 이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마사회 수의사가 좀 외부에서 수의사 활동하는 것보다 좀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?
말이라는 동물은 저희 마사회 아니면은 수의사로서 경험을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제 말을 좀 진료를 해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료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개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래도 내과, 외과 등 다양한 질병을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근골격계 질환이 흔한 방주마의 특성상 한 분야의 전문성을 키울 수 있다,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이 마사회 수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좀 필요할까요?
제일 중요한 건 이제 NCS가 첫 번째로 이제 중요한데, NCS는 이제 합격을 하지 못하게 되면 이후의 과정은 아무것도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NCS를 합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, 면접 같은 경우에도 기초적인 말의 생리학이라든지 기본적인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서는 좀 면접을 보실 때 필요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흔한 질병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공부를 하시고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오.